헐, 은지원이 재혼한다고요? 그것도 자기 스타일리스트랑. 십삼 년 만에 젝스키스 은지원이 깜짝 결혼 발표했습니다. 상대는 무려 아홉 살 연하 본인 담당 스타일리스트. 그동안 방송에서 고독사할까봐 결혼해야겠다고 말하더니 진짜 실행했네요. 결혼식은 초극비리에 준비됐고요. 가족만 초대한 찐 스몰 웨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심지어 은지원이 출연 중인 살림남이 제작진도 몰랐다네요. 이 형 진짜 조용히 일 다 저질렀다 수준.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 따뜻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팬들도 축하한다 대 충격이다 반응 엇갈리는 중. 과연 방송에서 결혼 후일담 공개될지 기대됩니다. 은지원 재혼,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라 레전드죠. 여러분은 은지원의 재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소환 갑시다. 헐, 은지원이 재혼한다고요? 그것도 자기 스타일리스트랑. 십삼 년 만에 젝스키스 은지원이 깜짝 결혼 발표했습니다. 상대는 무려 아홉 살 연하 본인 담당 스타일리스트. 그동안 방송에서 고독사할까봐 결혼해야겠다고 말하더니 진짜 실행했네요. 결혼식은 초극비리에 준비됐고요. 가족만 초대한 찐 스몰 웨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심지어 은지원이 출연 중인 살림남이 제작진도 몰랐다네요. 이 형 진짜 조용히 일 다 저질렀다 수준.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 따뜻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팬들도 축하한다 대 충격이다 반응 엇갈리는 중. 과연 방송에서 결혼 후일담 공개될지 기대됩니다. 은지원 재혼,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라 레전드죠. 여러분은 은지원의 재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소환 갑시다. 헐, 은지원이 재혼한다고요? 그것도 자기 스타일리스트랑. 십삼 년 만에 젝스키스 은지원이 깜짝 결혼 발표했습니다. 상대는 무려 아홉 살 연하 본인 담당 스타일리스트. 그동안 방송에서 고독사할까봐 결혼해야겠다고 말하더니 진짜 실행했네요. 결혼식은 초극비리에 준비됐고요. 가족만 초대한 찐 스몰 웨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심지어 은지원이 출연 중인 살림남이 제작진도 몰랐다네요. 이 형 진짜 조용히 일 다 저질렀다 수준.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 따뜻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팬들도 축하한다 대 충격이다 반응 엇갈리는 중. 과연 방송에서 결혼 후일담 공개될지 기대됩니다. 은지원 재혼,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라 레전드죠. 여러분은 은지원의 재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소환 갑시다.